요게 유럽이 원산지인데 북미 쪽에 퍼졌다가 아시아 쪽으로 퍼졌는데 드디어 우리나라에도 이제 들어온 모양이에요.
그러니까 운동을 하지 않은 약간 남성 호르몬이 좀 떨어진 손이네요.
운동은 하지 않았지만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네. 아, 그거 안 돼, 안 돼. 잡을 줄 아세요?
아, 죄송합니다.
진짜 못 잡으시네. <laughs> 오늘 이제 오브리더님과 함께 저희 매장에서 멀지 않은 어떤 한 공원에 방문을 했는데, 여기서 또 이제 새로운 달팽이가 발견이 된다 해서 한번 잡으러 왔거든요. 근데 제가 사실 거짓말 같긴 한데 오브리더님이 거의 뭐 발바닥 사이즈만한 그 달팽이가 나타난다고 하시는데, 이거는 실제로 보기 전까지는 믿기가 힘들어가지고 한번 직접 찾으러, 찾으러 나왔습니다. 어, 덕분에 육아에서 좀 해방됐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이쪽에서 어떤 한 제보자분이 계신다고 저를 불러주셨는데 어떤 게 나올지 솔직히 궁금하긴 합니다. 사실 생물에 관한 정보는 오브리더님이 저보다 훨씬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지금 막 온 상황에서 설명을 하기 힘들 것 같긴 한데요. 아, 진짜 배고프다. 끝나고 어떻게 국밥이나 하나 드실래요?
오, 잠깐만.
이야, 뭐야, 뭐야 이게? 이딴 식으로 나온다고? 이게 뭐예요?
저, 잠깐, 저도 한 번만 켜줘.
<laughs>
어, 이게 바로 오늘 찾던 신규 외래종 표범 민무늬 달팽이라고 합니다.
와, 방금 이름 붙이신 거야? 아니면은 임시로 다 이름 붙은 거예요?
뭐 생긴 거 따라가지고 임시로 네, 이름이 붙었는데 우리나라에서 보던 민달팽이랑은 약간 무늬가 다르게 생겼죠.
아, 네네. 기네요. 약간 피부도 좀 더 이제 도-, 오돌토돌한 것 같고요.
음. 요게 유럽이 원산지인데 북미 쪽에 퍼졌다가 아시아 쪽으로 퍼졌는데 드디어 우리나라에도 이제 들어온 모양이에요.
얘는 뭐 먹어요? 지유류 먹나요? 아니면 버섯 먹나요?
그건 잠시 후에 알아보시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벌써 모든 정보를 얘기하면 유튜브 영상이 일 분 만에 끝나지 않습니까?
아, 아, 그건 또 그러네요. 오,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 저희가 알고 있던 삼민달팽이가 아닌 거죠, 이건?
어, 그건 약간 뭐랄까 항문이 좁게 열린 똥같이 생겼는데 이거는 누가 봐도 어떻게 표범 꼬리같이 약간 생겼다고 그래야 되나?
네.
그 다음에 요쪽에 그 꼬리라고 그래야 되나?
어.
요 말단 부분이 굉장히 얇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
네.
꼬리가, 이 꼬리 끝이 엄청 뾰족하잖아요.
아, 깃 같은 게 있네요, 또. 아, 유럽종이 지금 한국에 정착한 거예요?
이게 범세계적인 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아, 그동안 국내에만 없던 거고요.
국내에도 발견이 안 됐을 뿐이지 지금 이렇게 많은 밀도로 살고 있는 거 보면은 몇 년 전에 들어온지는 모르겠어요.
네. 아.
아, 다, 아!
아, 안녕하세요. 저 그때 뵌 적 있지 않나요?
네, 저 중학교 때 엄청 많이 갔어요.
그 낯이 익어가지고, 아, 이게 장수풍뎅이면서 이야기했는데 민달팽이로다가 즐거움을 그렇게 크게 얻기가 쉽지 않잖아요.
네, 옛날에.
어, 저는 약간 처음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거 발견되다니 굉장히 설레었는데,
아, 저는 사장님 만나러 오는 게 설레었죠.
아, 아.
어. <laughs> 아, 역시 눈이 많으니까 그거 그 만지고선 얼굴 만지면 뇌수막염 걸려요.
아니, 막 핥지 않으면 만졌던 손을 괜찮을 거예요.
어. 오, 진짜 똥같이 생겼네요.
어, 진짜 표본문이다.
어, 엄청 길어진다. 아, 진짜 오랜만에 보는 광경 아니에요? 학생들이 이렇게 뭐 벌레 잡으러 산에 가는 거.
어디요?
저기 붙어있어. 좀 작은 애인데.
오, 두 마리 붙어있다.
오, 저기 있다.
맞네요.
옴개구리 한 마리 잡았어.
어, <laughs> 개구리.
예.
얘도 입에 넣고 라라락 돌리면 이제 인생 날아가잖아요.
예, 그렇죠.
음.
여기 있다.
오.
오, 여기 있다.
오.
어, 지금 요거 원래 먹는 게 식물류 같은 것도 먹지만 민달팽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새똥이나 아니면은 지유류나 곰팡이 같은 것도 많이 먹기 때문에 지금 새똥을 먹으려고 여기 와 있었던 것 같아요.
오.
나무에도 두 마리 붙어.
꽤 많네요. 아. 와, 얘네 진짜 레전드로 끈적거린다.
예, 맞아요.
다른 민달팽이보다 더 끈적거리는 것 같은데요?
얘네, 얘네 뭐, 먹는 애들 없죠?
그쵸, 얘네를 먹을 수 있는 건 없죠. 오, 여기 또 있다. 오, 여기 새끼 있다. 으아. 이 번식하고 있다는 거잖아요. 보면은 옛날 지나간 자리 보면은 이렇게 흔적들이 이렇게 남아요. 이거 여기 많다. 하나, 둘, 세 마리. 그 잡으면 안 돼요. 그거 물려요. 음, 참개구리 크기 봐. 인생 본 참개구리는 제일 크다.
아, 진짜요?
여기 나온 학생들 제가 얼굴 가려준다고 하니까 싫다고. 왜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급하대요. 와, 근데 한 포인트에서만 이렇게 많이 잡는 것도 처음이네. 풀숲이나 이런데 이제 돌 밑에 이런 뒤져보면 훨씬 많잖아요. 그럼 개체수가 정말 엄청나다는 건데. 실베짱이요. 어, 오브리더님 진짜 저렇게 열심히 하시는 모습 간만에 보네요. 어, 그, 그 눈으로다가 막 그 뭐 과자 먹으면 안 돼요, 그 손으로?
음.
이야, 약간 좀 구, 굳은 가래 느낌이죠.
네, 맞아요. 이 지, 지워지지가 않더라고요.
그쵸? 이게 붙으면 안 떨어져요, 잘.
네.
어, 간만에 진짜 순수해진 마음이다. 어, 학생들 드렁허리 잡았대요.
음.
뱀 아니에요, 뱀? 오, 진짜네?
응. 얘 캔 놔줘, 그냥.
우와.
아니, 들고 가야겠다.
얘 키우는 거 재밌잖아요.
예, 예.
우와.
큰데?
얘는 좀 덩치가 있네요. 손이 되게 고우시네요.
어, 저요?
네.
어, 갑자기.
네. 약간 운동을 하지 않은 약간 남성 호르몬이 좀 떨어진 손이네요.
운동은 하지 않았지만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네. 아, 그건 안 돼, 안 돼. 아, 개구리.
아까 봤던 개 같은데.
예.
아, 그래요? <laughs>
<laughs> 아, 고마워요. <laughs> 여기도 있다. 애들이 수분 유지가 필요하다 보니 이제 주로 야간 시간대 좀 습할 때 이렇게 기어다니는데, 다니면서 주변 풀이나 버섯 아니면 지의류 그리고 다른 뭐 동물의 사, 사체, 배설물 이런 것들을 주워 먹고 다녀요. 근데 동남아에는 이 아프리카 달팽이 얘네들이 너무 많이 퍼져가지고 그래서 거의 뭐 외래종 중에서 끝판왕 취급, 취급받고 있는데, 한국에서도 이런 달팽이들이 이제 발견이 된 거죠. 얘네가 그 아프리카 달팽이들 있잖아요. 백화나 흑화 같이 약간 생태계에 좀 엄청나게 큰 영향을 줄 정도의 그 개체수가 될까요?
예. 지금 너무 첫 발견이라서 얘네가 어디까지 지금 서식 범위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, 일단 여기에 어떤 연유로 들어왔는지가 굉장히 궁금해요.
아, 어,
여기가 시발점인지 아니면은 또 딴 데서 여기로 넘어온 건지 알 수가 없거든요.
그럼 얘네도 천적이 별로 없죠?
어, 거의 없죠.
그쵸. 늦반, 늦반딧불이 얘네 먹나요? 잘 못 먹죠?
반딧불이는 보통 달팽이를 많이 먹는다고 알려져 있는데 늦반딧불이가 아주 컸을 때만 큰 달팽이를 먹거든요.
아, 그러니까 제대로 된 포식자가 거의 없는 거네 얘네는. 이거 뭐 길 가다가 계속 나오는데 이거 뭐 일일이 찍기도 좀 힘드네요.
어, 여기도 있다.
그렇죠. 한, 한 포인트에서 가만히 앉아있으면 계속 보여요. 와, 근데 손 진짜 끈적끈적하다. 이젠가 코팅됐다. 와, 많이 잡았다.
몇 마리 더 있어요.
이거 많이 잡았어요.
아, 진짜요? 와.
어.
제가 뱀 한 마리 더 봤어요.
<laughs>
아니, 원래.
오, 잡았다. 어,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 장수풍뎅이가.
들어가면 바로 안락했네요.
아, 그래요?
네.
얼마나 살아요, 얘네들?
한, 다, 다 다음 주면 이제 죽을 거예요.
<laughs>
어휴, 야한 거다.
신기한 것 같기도 하고.
아, 얘네 짝짓기 아직 하는 건 아니고
아,
네.
얘도 원래 공중에서 하거든요. 실 같은 거를 내뿜어가지고 미션 임파서블처럼 공중에서 하거든요.
아, 시... 어.
이거는 막 만나기 하기 전이나 하고 난 후도 막 서로 엉켜 있으니까 이제 막, 이제 막 서로 알아가는 단계인 것 같아요.
방해해도 될까요? 이런, 이런 거 보면 되게 싫어가지고.
외래종인데.
네, 영원히 못 찾을 거예요, 서로. 이제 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한번 열어서 볼 건데, 와, 달팽이들 그냥 좀 발생했다 듣긴 했는데 사실 이 정도로 많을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. 거의 대충 둘러봤는데도 꽤 많은 숫자가 나와서 와, 이거 많다 많다 했었는데 끊임없이 계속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대략적인 숫자는 그 지역에만 뭐 몇만 단위가 아니라 몇십만은 살지 않을까. 원래 한국 산민달팽이도 서식지 가면 이렇게 대량으로 나온 경우가 없거든요. 근데 그 작은 지역에서도 애들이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거는 개체 밀집도 자체가 원체 높다는 그런 증거가 되는데, 제가 얘네를 한번 손으로 만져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한번 만지면은 이게 진짜 그 끈적인 액체가 사라지질 않거든요. 분무질을 해볼게요. 애들이 좀 습해야지 뛰어나오니까.
오, 뭐야? 오.
여기는 아, 명주딱정벌레.
뭐야, 명주딱정?
어.
필생명주인가?
명주딱정벌레를 한번 넣어주도록 할게요. 뭐 아마 못, 못 먹을 건데, 사실 이런 달팽이류들을 먹을 수 있을 만한 천적이 그다지 없어요. 그나마 이제 명주달팽이 같이 좀 작은 달팽이들은 천적이 있는데, 반딧불이라던가 딱정벌레라던가 이런데, 대형 민달팽이는 뭐 먹을 수 있는 천적이 거의 없거든요. 왜냐면 몸에서 나오는 액체 자체가 원체 끈적거리고 애들이 좀 역하다 보니 먹을 수 있는 생물들이 거의 없는데, 그나마 먹을 수 있는 게 이런 딱정벌레 종류긴 하지만은, 근데 국내에서 딱정벌레가 또 대량으로 그렇게 서식하는 지역이 많지가 않아요. 사실 이런 뭐 민가 근처에 있는 작은 야산에서 이런 달팽이들이 대량 발생하게 됐을 때는 천적이 그냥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얘네들이 아직 다 제일 큰 애가 안 잡혔는데 진짜 큰 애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성장을 한다고 해요. 그 정도 사이즈면 거의 이건 달팽이 아니라 뱀인 거죠. 그래서 이제 한번 간식도 줘볼까? 먹이로는 이런 새똥도 먹는다고 해요. 이건 저희 매장에서 잠깐 데리고 있는 그 물까치똥이거든요. 얘는 이제 보호소로 가기로 했는데 내일.
오.
와, 이러면 약간 예민해져서 잘 안 먹지 않나? 아, 진짜 먹네? 이거 뭐.
와, 더 큰 똥은 어떻게 먹을까? 아, 근데 종 특징인가 봐. 여기 옆구리에 다 구멍 나 있어, 애들 다.
어, 그러게요.
어, 죄다 구멍 나 있어. 귀인가 보다. 막 욕하는지 듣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런 것까지 하면 또
야, 어떻게 나왔어? 그래서 아직은 얘네가 뭐 발생 빈도나 이런 것들이 뭐 많이 나타나는 건 아니고 일정 지역에서만 많이 나타나는 건데, 사실 아마 들어온 경로 자체는 식물 수입하면서 그 안에 뭐 뿌리라던가 이런 데 이제 자그마한 새끼들이 딸려서 들어와서 국내에 정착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얘네가 어느 정도의 피해를 줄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, 근데 막 엄청난 영향을 줄 것 같진 않지만은 충분히 겨울철에도 애들이 견딜 수 있다고 하는 거니까 많은 개체수가 여기저기서 발견이 되지 않을까에 대해서 넌지시 걱정을 하고요. 음, 이야, 막 끼어 나온다. 어, 어. 쭉, 쭉, 쭉 하면은 엄청 늘어나지. 이렇게 된다니까.
따뜻해지면 더 늘어날까요?
<laughs> 글쎄, 뭐 헤어드라이 같은 걸로 한번 조져볼까? 아, 여기, 여기가 그 껍데기가 퇴화된 부분인가 보다.
근데 얘네 안 죽을 것 같아.
이쪽이. 이쪽 단단해. 쭉, 쭉. 세게 안 하고 있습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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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엄청 늘어나지. 얘 키우거나 근처에 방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확실히 처리를 해야 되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. 얘네 서식지 물어보신 분들 분명 있을 건데 공개를 안 한 이유가 그 지역에 가서 또 얘네를 키우겠다고 잡아오신 분들이 분명 존재할 것 같아서 아직까지는 공개를 안 하고, 혹시나 공-, 공기관에서 이제 저에게 뭐 요청을 주시면은 제가 알려드릴 의향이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. 얘네들은 소금을 뿌려서 확실하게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원래는 안 찍어도 되는 부분인데 굳이 찍는 이유가 제가 외래종들 잡아오면 얘네들을 뭐 딴 데다 넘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확실하게 마무리 짓는다는 것만 알려드리고 싶어서, 달팽이인 만큼 척추동물은 제가 좀 찍게요. 그런데 삼톱 때문에 몸이 엄청 쪼그라들거든.
우와, 우와, 오, 우와.
우와, 콧물 같아. 자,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그 이상의 장면은 사실 불필요합니다. 그냥 확실하게 처리한다는 것만 알려드리고 싶은 거라서. 와, 영상 끝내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기어 나오는 거였어요. 요, 이 진짜 이 작은 틈으로다가 이렇게 기어 나오는 거였어요. 하, 민달팽이가 쩐다 진짜. 틈만 있으면 다 나가는구나. 아, 진짜 징그럽다 그냥. 아.